안녕하세요. 플라이트틴팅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리프트된 X7 차량이 입고되어 신차 패키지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이 진행되었습니다. 썬팅은 일 대일 맞춤 손재단, 열성형, 깔끔한 shaving 과정을 거쳐 진행되었으며 도어 trim은 탈거하지 않고 안전하게 썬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썬팅은 후퍼옵틱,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필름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은 농도 삼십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농도 십오 퍼센트로 시공된 모습입니다. 썬팅 후 깨끗하고 선명한 시인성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차량 도장면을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PPF 생활 보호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 X7 차량에는 도어 컵, 도어 엣지, 주유구, 본넷 부분까지 PPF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PPF 생활 보호 필름 시공 외에도 강력한 발수 효과로 우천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유리 발수 코팅과 발수 방호 효과로 오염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유리막 코팅, 신차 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피톤치드 케어까지 모두 함께 시공되었습니다. 오늘은 BMW X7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플라이트틴팅으로 문의해주세요.